현아쌤이 좋아하는 울, 예, 이라는 것도 넣어봤어요.
맞아요. 제가 자주 쓰는, 네. 네네.
그렇게 고치니까 어떠세요? 평소에 썼던 말들이 그대로 글 속에 오니까 어떤 느낌인지요?
글이 더 친근하게 느껴지고요.
네, 그렇죠.
더 재미도 있어요. 그리고 생동감도 느껴지고, 아무튼, 더 좋은 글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평소에 쓰던 말투나 그리고 평소에 익숙한 표현들을 글에 담아보세요.
네.
그렇다면 글이 더 훨씬 더 여러분의 글이 되고 또 읽는 사람들도 여러분의 글이 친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네, 뭐요?
이렇게 재밌는 글을 쓸 때는 괜찮지만 정말 신문 기사를 써야 하거나 또 설명문을 써야 하는 정확한 사실을 전달해야 할 때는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써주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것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중요한 글쓰기 비법 하나 알았습니다. 그 비법 정리하고 넘어가야겠죠? 오늘의 글요리 중간 점검.
점검! 글쓰기 비법 아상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통 글을 쓸 때는 보다 정확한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뭐뭐 다, 뭐뭐 습니다와 같은 문어체적인 표현을 많이 쓰곤 합니다. 하지만 좀 더 감칠맛 나는 글을 쓰고 싶다면 이런 방법을 사용해보세요. 바로 사투리나 사람들의 다양하고 특색 있는 말투를 그대로 글에 옮겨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좀 더 생동감 있고 재미있는 느낌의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이상 글쓰기 비법 아상 뉴스였습니다. 네, 오늘 별이라는 글감을 가지고 천문대에서의 별 관측이란 주제로 현아쌤이 멋지게 글을 써주셨습니다.
네. 네, 정말 멋진 글 맞죠? <laughs> 정말 요리조리 글쓰기 한 비법 한 시간이 얼마인데 이제 좀 이런 날도 있어야죠.
<laughs> 맞습니다. 정말 멋진 글이에요. 아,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이건 고칠 거는 아니고요.
네네.
조금 더 왠지 글이 사람들을 확 끌어당길 수 있게 그런 것을 좀 넣어서 바꿔보면 어떨까요?
네. 자석 있잖아요, 자석.
자석?
자석을 붙여놓는 거죠. 확 끌어당기게.
아, <laughs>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선생님 말대로 글에다가 자석처럼 뭔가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것을 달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그런 방법이요? 저는 잘 모르는데 현지쌤이 가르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뭘까요? 뭘까요? <laughs> 그 방법은요, 바로 시작이 중요합니다.
<laughs> 네. 시작?
어떤 글이든 무엇이든 시작이 확 눈에 띄고 그리고 흥미를 끌 수 있다면 바로 좋은 글이구나, 아, 읽고 싶은 글이구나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네.
즉, 시작이 흥미로운 글이 되도록 쓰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네.
그런데요. 시작이 흥미로운 글, 어떤 글이 과연 시작이 흥미로운 글인지 좀 감이 안 오긴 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러면 일단 시작을 한번 봅시다.
네. 네.
시작은요, 지난 여름 나는 가족들과 함께 충북 단양의 소백산 천문대에 갔다.
네.
이렇게 됐어요.
흥미로운 것 같은데. 지난 여름 하면.
근데 <laughs> 맞아요.
<laughs> 네네.
그 순서대로 이렇게 적는 것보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 한 가지를 더욱더 시선을 끌 수 있게끔 포장을 딱 해서 앞에다 달아놓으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네. 네. 네. 아, 시선을 끌 수 있는 것?
네.
뭐가 있지?
제 생각에는요, 수많은 별들을 관측할 수 있었던 요것을 한두 문장으로 바꿔서 탁 앞에 넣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기서? 네네. 네. 아, 별들을 관측할 수 있었다.
네, 어떤 표현?
아! 아하!
뭐가 떠오르셨어요?
그러면 수많은 별들을 관측할 수 있었다라는 거는 하늘에 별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무수한 별들.
그러면 별이 쏟아지던 그곳이라고 표현하면 어떨까요?
좋을 것 같아요.
네.
별이 쏟아지던 그곳.
네.
아, 시선을 탁 끌 수 있겠는데요.
네네.
그렇다면 이렇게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나는 지난 여름 별이 쏟아지던 그곳에 있었다.
우와.
이 표현을 하니까 정말 그곳이 어디지?
네.
별이 어떻게 쏟아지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 글이 읽고 싶은 글, 맛있는 글 이렇게 변신을 한 것 같아요. 오, 좋은 표현인데요.
그래요. 그리고 그곳이 과연 어딜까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이제 계속 읽어 나가겠죠. 그러면서 아하, 소백산 천문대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고 정말 흥미롭게 시작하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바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글, 호기심이 생기고 읽고 싶어지는 글이 되도록 시작을 잘 만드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네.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의 글쓰기 비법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 또 정리 들어가 봐야겠죠? 오늘의 글요리 중간 점검.
좋습니다. 점검!
글쓰기 비법 바상 뉴스입니다. 글을 쓸 때에는 글의 전체를 짜임새 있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글의 시작 부분입니다. 시작이 지루하거나 호기심을 유발하지 못한다면 매력적인 글이 될 수 없습니다. 누가 읽더라도 처음부터 읽고 싶어지는 글, 흥미롭게 느껴지는 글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이상 글쓰기 비법 바상 뉴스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쳐본 글 얼마나 멋진 글이 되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네.
별관측. 나는 지난 여름 별이 쏟아지던 그곳에 있었다. 충북 단양의 소백산 천문대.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과 엄청난 별들을 지켜볼 수 있었다. 다행히 별들을 관측하기에도 무척 좋은 날씨였다. 망원경을 통해 본 별의 모습은 눈으로 봤을 때의 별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다. 눈으로 보았을 때에는 반짝이는 점처럼 보이던 별들이 망원경 속에서는 훨씬 더 크고 넓은 우주 속에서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다. 별을 관측하고 있는데 누군가 갑자기 소리쳤다. 별똥별이다! 나는 얼른 하늘을 쳐다보았다. 별이 빛을 내며 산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 보였다. 별똥별이 질 때 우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뭐하냐? 얼른 눈 감고 소원 빌어. 참말로 이뤄진단께.
나는 할머니 말이 믿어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소원은 빌었다. 별로 손해볼 건 없으니까. 천문대에서의 별 관측은 신기하고도 재미있는 경험이었다.
개밥바라기 별. 저녁 무렵 어둑해진 서쪽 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일컫는 개밥바라기 별. 샛별, 어둠별, 태백성으로도 불리는 개밥바라기 별. 일상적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금성이 바로 개밥바라기 별이다. 개밥바라기 별의 이름은 어디에서 왔을까? 개밥바라기 별은 개가 배가 고파 저녁밥을 바라